견디는 것은 휘포 메노입니다. 휘포는 맨 아래로, 맨 아래로, 그죠? 속격, 대격을 취하는 전치사인데 맨 아래로. 메노는 미완료 미래 부정과거입니다. 명령형입니다. 미완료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어. 미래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어. 부정과거니까 고칠 수가 내가 없어. 번복할 수가 없어. 그걸 뭐라는 거예요? 견딘다고 그런 거야. 어디서? 맨 아래에서. 맨 신분이 아래인 것 같이. 내 안에는 누가 계시니까? 예수님이 계시니까. 어떤 환경에도. 그래서 메노라는 말은 붙어있다 그런 뜻이에요. 붙어있다. 미완료 미래 부정과거에 붙어있는 거야. 그래서 고전 헬라로 가보면 그러니까 고난을 이기며 실망치 않다. 에? 반대를 무릅쓰고 고대하다. 확고부동하여 자기 입장을 고수하다. 신이 있는 곳을 찾아가다. 이것이 고전 헬라어 유래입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견딜 수가 없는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밑으로 내려가는 게, 맨 밑으로 내려가는 게 뭐예요? 내가 동네 북이야? 이 정도는 되는 거야. 동네 북이면 뭐죠? 왜 안 차고 가요? 차고 가요. 그래야 내가 동네 북이에요. 한 말씀 하고 가시죠. 나 시험 들었다고. 얼굴 꺼치려다고 한 말 지적해주고 가시죠. 이게 휘포예요. 휘포. 맨 아래 밑에 더 내려갈 수가 없어. 거기서 어떻게 된대요? 오늘 보니까 붙어 있어야 된다고. 턱 떨어져 가지고 맨 꼭대기에 올라가 보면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죽 잘 알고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굴리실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 제가 이게 안 되는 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철 들었네? 이러면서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